안녕하세요. 나나쌤입니다. 네, 우리 29권, 30권 두 권의 책을 지금 남겨놓고 있어요. 아이고, 모두 다 이렇게 잠을 자기 전에 상황이고요. 29권에서는 잠을 자기 전에 이제 책을 보는 이야기인데요. 한번 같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看这本书怎么样 이라고 되어 있어요. 看 보다란 뜻이죠. 这本书 이 책을 보는 게 어떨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중국어에는 양사가 많이 발달을 했어요. 그래서 책은 本이라는 것으로 우리도 한 권, 두 권 그렇게 세죠. 그런 양사가 많이 붙어 나와요. 그래서 뭐 엄청나게 많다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나라보다는 그래도 양사를 챙겨서 쓰는 편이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我们看这本书怎么样 되어 있죠. 我们 우리 看 보다 这本书 이 책, 우리 보다 이 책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쵸? 이 순서만 좀 익숙해져도 아주 기본적인 이렇게 단어 두세 개 연결된 문장 있잖아요. 주술목 구조의 문장은 아주 잘 하실 수 있으세요. 단어만 하시면. 그래서 뭐 어떤 을르 리가를 붙여야 된다거나 또 뭐 띄어쓰기라거나 또 혹은 어떤 동사의 변화나 이런 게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그냥 어떤 뭘 강조해주고 아주 복잡한 구조의 문장 아니라 그냥 주술목 구조의 문장 정도는 이 순서만 지켜주셔서 단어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보다 이 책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怎么样 어때? 하고 물었죠. 우리 한번 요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我们看这本书怎么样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어머니들이 이제 밤에 잘 때 책을 읽어주시잖아요. 그러면 이 문장 해보세요. 이렇게 책 들어보시면서 我们看这本书怎么样? 굉장히 이 문장 정도면은 우리 옛날에 妈妈早上好 1권의 어떤 옐로우에서 봤던 문장보다는 좀 길어졌어요. 사실은 이게 yellow, red, blue가 난이도는 비슷해요. 뭐 큰 차이 전혀 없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블루 쪽으로 갈수록 그냥 한 글자 정도 더 많은 그렇게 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를 하실 수 있으면은 우리 책에서 가장 거의 그래도 긴 축에 속하는 문장이지 싶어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我们看这本书怎么样? 제가 천천히 했습니다. 我们看这本书怎么样? 이렇게 얘기해 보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책은 나를 슬프게 만든대요. 그래서 这本书 이 책은 让人伤心 사람을 슬프게 해요. 여기서 让이 좀 어려운 단어예요. 让이라는 거는 누구로 하여금 어떻게 만들다라는 <laughs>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슬퍼요 이 말이에요. 这本书让人伤心. 네, 직역을 하면은 사람으로 하여금 슬프게 만들어요 이렇게 되지만 이 책은 슬퍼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这本书让人伤心. 자, 이런 문장 구조도 우리가 아이들이 어법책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그냥 우리가 잘 사용하는 그런 문장 속에서 그림책 속에서 만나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那 그러면 看这本书怎么样? 이 那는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은 보신 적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那 같은 경우에는 뭐 저거, 뭐 저기 할 때 그런 식으로 할 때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의미 외에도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러면 이라는 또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럼 이 책은 어때? 라고 물어보니까 这本书 이 책은 很可怕, 매우 무서워요 라고 얘기를 해요. 很可怕, 무서워요. 那看什么书? 그러면 무슨 책을 볼까? 那看什么书? 그럼 무슨 책을 볼까? 看这本 이 책 볼래요. 看 보다 这本书 해야 되는데 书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가 책이라는 걸 다 알고 있으니까 书는 생략했어요. 看这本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책 볼래요. 근데 아이들은요, 진짜 봤던 책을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잖아요. 정말 어릴수록 그러죠. 그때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좀 커가지고 막 글밥이 굉장히 많아지고 길어지면 엄마가 읽어주기가 조금 가끔 힘들 때가 있어요. 아유, 귀찮다. 네가 읽어라. 이러는 <laughs> 마음이 들 때가 많고, 그냥 읽어. 네가 읽어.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정말 어렸을 때, 정말 뭐 한 페이지 이 정도, 뭐 한 줄, 뭐 그 정도 될 때, 그때는 되게 재미있게 읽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 읽어도 1분도 안 걸리니까. 계속 반복해서 보죠. 이 중국어 책은 진짜 반복해서 보게끔 해주세요. 엄마가 액션도 많이 해주시고, 저도 오늘 아침에 뭐 했냐면 이 23권을 하고 갔어요. 23권. 우리 지금 스터디 진도로는 23권을 하고 있어서, 물론 예전에 저는 다 끝냈습니다만, 3번 정도 봤습니다만 영어랑 같이 또 보고 있어요. 스터디 진도에 맞춰서. 그래서 아침에 머리를 다 빗고 나니까 우리 아이가 핀이면 뭐면 막 방이 다 어지러진 거예요. 거실이. 그래서 우리 정리하자 이 내용 기억나시죠? 그래가지고 누가 빨리 할까? 이 문장을 이 책을 보면서 같이 한번 해봤어요. 이 책을 다 한번 읽어주는데 뭐 30초도 안 걸려요. 읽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같이 정리하면서 와, 다 했다! 우리 딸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절대로 책으로만 끝내시지 마시고 반복을 많이 해주세요. 또 잔소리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엄마가 이 책은 어제 또 봤잖아 라고 얘기를 해요. 这本书 이 책은 昨天看了 어제 봤잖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퀴즈. 우리 지금 엄마들이 공부하시는 거니까 한번 공부 하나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보면요, 원래 이렇게 돼야 돼요. 보다 이 책, 그죠? 그래서 看这本书 돼야 되는데 这本书가 맨 앞에 나왔어요. 왜 맨 앞에 나왔을까? 얘 맨 앞에 나오면 안 되는데. 네, 바로 강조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나라 말은 더 특히 그래요. 막 순서 앞치락 뒤치락 할 수 있거든요, 문장에서. 그런데 중국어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아요. 예, 중국어는 띄어쓰기도 없고 을르리가라는 그런 조사도 없기 때문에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 편이에요. 되게 중요한데 这本书가 앞으로 나왔어. 그럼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바로 강조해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이 책? 이 책은 어제 봤잖아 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문장 중에서 강조하고 싶은 게 이 책인 거예요. <laughs> 이 책은 어제 봤었어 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와준 거예요. 그래서 그 엄마들이 읽어주실 때도 그렇게 읽어주세요. 这本书昨天看了 <laughs> 이런 식으로 좀 강조 한번 하면서 제가 드린 지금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물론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아, 이거는 이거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앞에 나왔구나 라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우리 나나가 我还想看 이렇게 얘기를 하죠. 想이라는 것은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에요. 아이들 그런 말 많이 하죠. 사탕 먹고 싶다, 테레비 보고 싶다, 뭐 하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그죠? 그래서 想이라는 걸 알면 좋겠는데요. 얘는 그 하고 싶은 거 바로 앞에 쓰입니다. 왜냐면 그거가 짝꿍이에요. 그쵸? 여기선 보고 싶다요. 想看 이렇게 쓰여요. 먹고 싶다. 想吃 되겠죠. 입고 싶다. 想穿 이런 식으로 그 하고 싶은 동사 앞에 쓰이는 겁니다. 딱 붙어 있어요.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我还想看 나 또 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好, 좋아. 再看一次. 자, 다시 한번 보자라고 하죠. 再 다시 看 보다 一次 한 번. 再看一次. 이거 한번 그대로 그냥 통문장으로 어머니들 외워주세요.
再吃一口 한 입만 더 먹어. 뭐랄까요? 再洗一次 한 번 더 씻어. 이런 식으로 여기다 동사를 하나 바꿔서 다시 한번 뭐뭐 해봐. 再听一次 한 번만 더 들어봐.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그렇게 활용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볼게요. 그랬더니 나나가 너무 좋아요. 谢谢妈妈 고마워요 엄마 하고 끝났어요. 자, 여기까지 우리 책 보기 전에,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밤에 책 읽어주기 전에 이 문장들을 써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단어들을 보도록 할게요. 자, 단어 우리 몇 과죠? 9과죠. 와, 여기 있는 단어들만 정말 제대로 우리가 복습을 해도요, 정말 많이 아실 수 있어요. 우리 감정에 대한 8가지 단어가 나왔어요. 자, 여기 보니까 기쁘다가 나왔습니다. 高兴. 우리 이미 이 나나책 그림책에서 등장했던 단어들이에요. 그렇죠? 高兴, 기쁘대요. 高兴. 자, 그 다음에 害怕가 나왔어요. 무섭다. 여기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우리 그림책에도 무섭다가 나왔는데 그것은 可怕였어요. 可怕. 그림책에는 可怕인데 왜 단어책에는 害怕가 나왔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두 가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중국어 조금 배워보신 분들도 잘 그 차이를 몰라요. 뭐냐면 우리 害怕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막 무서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누가 날 막 무섭게 했다기보다는 나는 번개 치는 걸 무서워해 이런 거 있죠. 네, 그리고 뭐 나는 뭐 실수할까봐 좀 무서워. 자기 그게 무서운 게 나오는 거야. 자기 감정이 무서운 게 나오는 게 바로 害怕예요. 그래서 보통적으로 무섭다 하면 害怕로 단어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 그림책에서 나온 可怕는 뭐냐면 누가 나를 무섭게 하는 거예요. 누가 나를 무섭게 만들 때 可怕를 씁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비슷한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 아주 이 입문 초급자분들이 이거를 구분해서 쓴다라는 것은 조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설명 가지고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의미는 똑같아요. 무섭다, 무섭다, 두렵다, 두렵다. 똑같은 무섭다예요. 왜냐면 怕가 무섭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책에서는 그 책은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 책이 날 무섭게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可怕가 더 적합해요. 害怕를 쓰게 되면 무섭다는 뜻은 맞긴 맞는데 뭔가 약간 어색한 느낌이 들어요. 예, 원어민이 봤을 때. 그래서 可怕를 그쪽에 썼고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되는 害怕. 내 감정이 무서워요 라는 걸 나타내고 싶을 때는 害怕를 쓰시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아, 조금 설명 더 드려야 돼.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 마지막 하나만 더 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 책은 나를 슬프게 만들어요 할 때는 让이 들어갔어요. 让이 뭐예요? 나를 뭐뭐하게 만드는 거죠. 그쵸? 누구를 하여금 어떻게 만드는 게 让이었어요. 그렇지만 可怕는 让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이 可怕라는 두려움은 내가 아니라 내 마음이 두렵다는 걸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게 나를 이렇게 만든다, 무섭게 만든다라는 걸 나타내는 또 두려움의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굳이 让을 쓰지 않고 그냥 很可怕, 매우 무서워요. 이 책은 매우 무서워요. 그렇게 문장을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아이들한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설명 못해요. 이 可怕와 害怕의 차이를 가지고 일반 중국어 정말 초중급 정도의 수준 분들도 이걸 차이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문을 그냥 아이들이 그대로 접하면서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요. 암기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외국어에서는 <laughs> 잠깐만요. 오늘 길어지는데 외국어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많은 이 모국어의 그 양처럼 우리 중국어를 들을 수가 없어요. 그죠? 정말 파도처럼 밀려오는 양을 중국어를 매일매일 몇 시간씩 들을 수 있다면 외우지 않아도 돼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문장들을 외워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 수준에 아이들이 자주 사용하는 문장으로 많이 암기를 해야 정말 그 상황이 왔을 때 그 문장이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엄마들께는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그죠? 성인분들은 설명을 드려야 이해가 가요. <laughs> 절대로 외운 대로 똑딱딱 나오지가 않아요. 잘. 그렇지만 아이들은 그걸 만약에 암송을 했고 암기를 했다면 그 문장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런 차이가 문장들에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굳이 꼭 이렇게 뭐 어법을 배우지 않아도 우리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중국어를 웬만큼 대학교 뭐 2, 3학년 학생들도 좀 사용하기 어려운 것도 우리 아이들은 그림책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주 정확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슬프다, 伤心 아까 나왔었죠. 슬프다, 내 마음이 슬픈 거예요. 그리고 화가 나는 거죠. 生气,生气 화가 나요. 제가 수업을 해보면 여기 이런 감정들을 아이들이 조금 단어 외우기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전부 다 외우게 하지는 마세요. 아이들이 좀 쉽게 느끼는 단어가 아이들마다 다르니까 그것 먼저 익히는 것도 방법이에요. 伤心,生气 이런 발음이 좀 어렵나 봐요. 아이들한테는. 그리고 부끄럽다. 害羞,害羞 이렇게 발음하고요. 자랑스럽다. 骄傲,骄傲. 네, 그리고 심심하다. 无聊,无聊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무료하다라는 뜻이에요. 无聊. 그리고 재미있다는 有意思,有意思 이렇게 돼요. 자, 원래는 재미없다를 넣게 되면요. 有가 있다라는 뜻이니까 우리 예전에 没有도 배웠거든요. 没有意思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다라는 뜻도 돼요. 네, 재미있다 有意思, 재미없다 没有意思. 그런데 제가 조금 더 좋은 다른 표현으로 심심하다, 무료하다, 无聊로 표현을 넣었어요. 자, 여기까지 단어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마지막 30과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再见!